지금 여러분께서는 CPBC 광주가톨릭평화방송 함께하는 세상 오늘을 듣고 계십니다.
네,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오늘 이래경 혁신위원장 낙마 사태에 대해서 결과에 대해 무한 책임을 지는 것이 당대표가 하는 일이다라고 말했습니다. 자, 그런가 하면 국민의힘은 오늘 고위직 간부 자녀 특혜 채용 의혹을 받고 있는 중앙선관위를 2차 항의 방문하는 등 압박 수위 높이고 있는데요. 오늘 톡 쏘는 정치 이야기에서는 이 이야기를 중심으로 한 주간의 우리 정치 현안 김성수 시사평론가와 정리해 보겠습니다. 평론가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김성수입니다.
네, 먼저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오늘 이래경 혁신위원장 낙마 사태에 대해서 결과에 좀 무한 책임을 지는 게 당대표가 할 일이다라는 취지의 말을 했습니다. 어떤 맥락으로 받아들여야 될까요?
예, 일단 이거 가지고 오늘 하루 종일 또 굉장히 속보가 쏟아지면서 시끄러웠어요. 처음에 보수적 입장을 취하고 있는 언론들에서 먼저 대서특필하다시피 하면서 마치 이재명 대표가 이번 상황에 대해서 책임을 지고 사퇴할 것 같이 그렇게 속보를 내보냈는데, 사실은 이재명 대표는 원칙적인 측면에서의 언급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혁신위원장 같은 경우는요, 특히나 당 대표가 책임을 지고 인선 작업을 진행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과정과 절차에 있어서의 문제는 없었다라고 하는 송갑석 최고위원의 방송 인터뷰도 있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절차에 맞게 인선이 이루어진 것은 사실입니다. 이걸 가지고 일부 보수 언론에서 마치 독단적인 밀실 인사가 이루어진 것처럼 얘기를 하지만, 혁신위원장을 그러면 여러 사람들하고 같이 토론을 해서 결정을 한다면 그게 당대표의 어떤 강력한 개혁 의지가 반영이 될 수가 없지 않겠습니까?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혁신위원장 인선을 둘러싼 책임론은 당연히 이런 모든 일에 대해서 당대표가 책임을 지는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한 것이고, 무한 책임이라고 하는 말은 결과적으로 원칙적인 책임이다라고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고요.
예.
그리고 그래서 본인의 거취에 대한 결단이냐, 아니면 또 권칠승 수석 대변인의 발언 논란에 대한 어떤 언급이나 이런 것들을 원했을 때 그 부분에 대해서 말을 아낀 것이거든요.
지금 참 이재명 대표를 정말 끌어내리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안팎의 노력들이 있는 것 같은데요. 지금 오히려 당은 지지율을 제고시키면서 안팎으로 오히려 화합을 향해 나아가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갖다 보이고 있어요. 특히 지금 비이재명계가 엄청나게 많은 것처럼 보도를 하고 있지만 실제로 비명계의 입장을 강력하게 취하고 있는 의원들은 열댓 명밖에 안 되게 줄어들었거든요.
네.
사실 7인회에서부터 시작한 이재명을 지지하는 의원들이 지금은 결과적으로 150명이 넘게 그 결집을 해 있고, 그리고 이제는 그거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비토를 하고 있는 의원이 열댓 명밖에 안 되는 상황들을 냉정하게 분석해야 될 언론들이 도대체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 저는 잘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예. 자, 그런가 하면 이래경 다른백년 명예이사장이 더불어민주당 혁신교구 위원장으로 이제 선임됐다가 불과 9시간 만에 자리에서 물러나는 이런 해프닝이 있었는데 오늘 자신의 과거 발언 논란에 대해서 입장을 밝혔네요.
예, 적극적으로 논란들이 되는 것들에 대한 자신의 반론권을 주장을 하면서 보도자료를 돌렸습니다. 조목조목 해명을 했는데요. 일단 자폭된 천안함이라고 하는 발언 그 자체에 대해서는 원인 불명 사건이라고 하는 입장을 얘기하는 과정에서 나온 순간적인 과잉 표현에 불과했다. 실제로 원인 불명이었던 천안함 사건이 북한의 폭침으로 단정했던 미국의 패권주의가 문제였다라는 그런 식의 언급이었다라고 해명을 했고요. 그리고 실제로 지금 천안함의 사건은 북의 어뢰에 의해서 폭파되었다라고 보고서는 나와 있지만 이에 동의하지 못하는 그런 전문가들이 많이 있고요. 거기에 대해서 재판이 벌어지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네.
실제로 그 재판은 심지어 그 천안함이 어뢰에 의한 것이 아니다라고 얘기하는 분들이 승소하는 재판들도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더 그 원인을 충분히 점검하는 그런 사회적인 합의 기관들이 더 필요한 것이 아니냐라고 하는 주장들도 있기 때문에 지금 이것이 무조건 마치 십자가 밟기처럼 너 지금 천안함 그 어뢰, 북한 어뢰 거 마저 틀려 이렇게 주장할 수 있는 내용인가, 이 부분에 대해서 마치 사상 검열을 하고 있는 거 아닌가 하는 부분을 따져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네. 네.
그 외에 말들 중에서 코로나 진원지의 방향이 미국을 향하고 있다는 발언도 사실은 이게 크게 문제가 될 만한 발언이 아니거든요. 뭐 애초에 출발했던 곳은 중국이었지만 실제로 가장 많이 창궐했던 곳을 따져보면은 미국이었단 말이죠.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에 대한 여러 가지 외신들의 의견들을 종합해서 알린 것인데 거기에 대한 일부 표현들의 꼬투리를 잡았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 실제로 글을 쓰는 사람들은 굉장히 참 당혹스러운 일들을 경험할 수 있는데요. 동일한 문구를 가지고 전혀 다른 해석들을 하는 분들이 생겨납니다. 뭐 그건 저도 역시 기고를 갖다 여러 군데 했었을 때 생겨나는 그런 당혹스러운 일들을 최근에도 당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문제 제기를 하는 것이 자유로운 만큼 거기에 대한 해명에 대한 어떤 폭들도 다양하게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자, 국민의힘이 오늘 고위직 간부 자녀 특혜 채용 의혹을 사고 있는 중앙선관위를 2차 항의 방문하는 등 압박 수위를 지금 대폭 높이고 있는데 그 속내 어디에 있다고 보시는지요?
예, 지금 국민의힘은 어떤 면에서는 지금 이 선관위 그 압박을 통해서 노태악 선관위원장 및 선관위원회 전원 사퇴를 이끌어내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이 사항은 사실은 몇 가지 쟁점들이 있는데요. 그중에서 하나가 지금 현재 선관위에서 인사와 관련해서 물의를 빚고 있는 부분들이 선관위원들이 주장하기에는 관행이지만 이것은 사라져야 될 그런 악습이라 이렇게 볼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적절하게 그 수사를 통해서 책임질 사람들을 책임을 지면 되는 것이고 이견의 여지가 없어요. 문제는 이걸 가지고 지금 현재 있는 선관위원장과 선관위원의 전원 사퇴를 이끌어내기에는 사실 논리적인 비약들이 좀 들어가 있는 게 사실이라서 결국은 감사원의 감사를 받게끔 해서 이 위원들을 확실하게 사퇴시킬 수 있는 명분들을 더 마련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냐라는 분석들이 나옵니다.
네.
그런데 지금 이런 식으로 선관위를 압박하게 되면 선관위가 해야 될 일이 뭡니까? 결국은 선출직 공무원들을 어떻게 제대로 선출할 수 있는지를 공정하게 감시하는 기구가 선관위잖아요. 그런데 지금 국회의원들이 자기 스스로가 선출직 공무원들이에요. 그런데 이들이 이런 식으로 압박을 하면서 인사관계에 참여를 하게 된다면 그러면 결국 이해충돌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대통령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대통령의 직속 기구가 감사원이잖아요. 그런데 이 감사원에서 왜 인사와 관련해서는 선관위에서 감사를 못하게 그 법들이 규정이 돼 있냐면 결과적으로 인사 부분을 감사를 하게 되면은 대통령의 의중에 따라서 감사원이 선관위의 인사를 좌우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삼권 분립의 원칙에 따라서 서로가 서로를 감시할 수 있게끔 그 시스템을 만들어주는 게 중요한데요. 그런 측면에서 이 인사에 관련된 부분은 사법기관에서 들여다보는 것이 가장 맞은 것이고, 그리고 국회의 중립적인 기구를 만들어서 그 기구에 의해서 감사를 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하지 않느냐, 이런 전문가들의 의견들이 있다는 사실 기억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또 평론가님, 한동훈 법무부 장관의 개인정보 유출 의혹을 둘러싸고요. MBC 압수수색이 이루어졌는데 당시 상황도 한번 자세히 짚어주시겠습니까?
예, 이 MBC 압수수색은요, 그 애초에 첫 출발은 그 더탐사에서 한동훈 그 법무부 장관의 그 부동산 투기 의혹을 취재하고 있다. 그리고 그 취재에 대한 내용을 이전에 더탐사 전신인 열린공감TV에서 한번 집중적으로 방송을 했던 그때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도대체 어디서 저런 자료들이 나왔을까, 굉장히 많은 그런 추론들이 있었는데요. 그런데 그 부분을 한동훈 장관은 그때 당시에 적극적으로 문제 제기를 하지 않다가 지금 그 어떤 면에서는 법무부 장관이 된 이후에 엉뚱하게 법무부 장관의 청문회 자료로서 제시되어 있었던 그 파일을 결국 기자들끼리 공유했다는 그런 상황을 좀 부풀려서 도끼로 삼고 있는 건 아니냐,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예.
애초에 그 더탐사의 보도가 문제가 됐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그 부분에 대해서 그 언론중재위원회에 신청을 한다든가 하면 되는 일인데요. 그런 상황들을 하지 않고 지금 결국 더탐사를 지속적으로 압수수색하는 것으로 보복을 하고 있는 거 아니냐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 거죠. 이 사안은 사실은 지금 현재 그 자료가 유출됐다라고 하는 청문회 자료하고는 무관합니다. 이 청문회 자료는 어떤 식으로 유출이 된 거냐면요. 이 더탐사에서 근무하고 있었던 기자들이 나와서 파블라TV라고 하는 다른 언론사를 만들어요. 근데 이 언론사에서 추가적으로 한동훈을 취재하고 있을 때 그 언론사의 소속인 한 그 젊은 기자가 개인적인 어떤 사유로 그 강서구 구의회의 한 의원을 음해하는 악플을 답니다. 그 악플에 대해서 명예훼손 고소가 진행되는 과정에서 이 기자가 자신을 고소를 취하해달라고 자기 회사에 있는 취재 파일들을 갖다가 이 의원한테 넘긴 거예요. 그렇게 넘기면서 그 모든 문제들이 압수수색을 연달아서 확대해 나가는 그런 고리로 작용을 하고 있는 것인데, 그 고리와 고리가 연결된다라고 하는 것이 물증으로 확인되지 않은 상황 속에서 기자들끼리의 자료의 공유가 정보 유출로 이렇게 해석되는 것은 결과적으로 언론의 압박까지 같이 하고 있는 그런 그 부적절한 상황이 아닌가, 그런 의심들도 같이 되고 있습니다.
예.
자, 그런가 하면 일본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방류가 이제 한 달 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원전 앞바다 생선에서 기준치를 훨씬 웃도는 방사능 물질이 검출됐다, 이런 일본의 교도통신 보도가 나왔네요.
그렇습니다. 지금 이미 7월에 후쿠시마의 처리수라고 하면서 폐수를, 그 원자력 폐수를 후쿠시마에 방출하려고 하는 그런 일본은 해저 터널 작업을 거의 완료했다라고 지금 발표를 했어요. 그런데 이 해저 터널 완료가 됐다면 결과적으로는 그 물을, 그 오염 폐수를 거기다 방류하는 것은 카운트다운이 됐다고 볼 수 있거든요. 그런데 교도통신은 지금 후쿠시마 원전 앞바다에서 잡은 우럭을 도쿄전력이 검사를 해봤더니 무려 1kg당 100베크렐. 이거는 뭐 기준치의 180배에 달하는, 그러니까 기준치가 1kg당 100베크렐인데요. 이 1kg당 100베크렐도 우리나라의 기준치보다 훨씬 더 뭐 높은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사실상 이런 그 식품 위생법에서 1베크렐 정도도 검출되면 안 된다라고 하는 기준인데요. 이거보다 훨씬 높은 기준인데도 불구하고 그 자기네들의 자체 기준치의 180배에 달하는 18,000베크렐의 방사성 세슘이 검출된 물고기가 나온 거예요. 이러다 보니까 여기다가 이제 그 그물을 쳐놓고 이 물고기들을 못 나가게 하겠다라고 얘기하는데 그게 말이 되는 상황입니까? 이런 그 보도까지 나오다 보니까 지금 그 우리 특히 한국의 주부들 같은 경우 거의 그 패닉 상태에 가까운 그런 충격들을 받고 있는데요. 후쿠시마의 핵 폐수가 방류가 되면서 과연 어떤 그 환경적 재앙이 오게 될 것인지 너무나 걱정이 되는 그런 상황이 아닐 수 없습니다.
네. 자, 국민의힘은 오늘 더불어민주당이 일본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와 관련해서 괴담을 퍼뜨리고 있다, 이렇게 좀 날선 비판을 하고 있는데 괴담 선동 중단을 촉구하고 있죠. 뭐가 괴담인지 도대체 모를 일입니다만.
교도통신이 지금 보도를 했잖아요. 그리고 실제로 그 후쿠시마 그 원전 바로 앞에서 잡힌 물고기가 기준치, 일본의 그 약화된 기준치에서도 18,000배, 그러니까 그거에서도 180배가 넘는 그런 그 세슘이 나왔다는 거 아닙니까? 근데 이것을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 그거는 후쿠시마 그 원자력 발전소 바로 앞에 있으니까 그런 거야 라고 얘기를 태연하게 합니다. 그러면서 이런 우럭 등이 우리 한국 바다로는 절대 올 일 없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그걸 어떻게 믿을 수 있을까요? 그물을 쳐놓으면은 그 그물을 쳐놓은 걸로 물고기들을 전부 잡아 놓을 수 있습니까?
그 그물이 찢어지거나 하면 어떻게 됩니까? 그리고 그물에서 이런 우럭 같은 고기들은 잡힌다고 해도 그들이 또 거기서 폐사하거나 그런 다음에 더 작은 물고기들이 그 폐사된 물고기들을 뜯어먹고 또 삽니다. 그 물고기들은 그물 밖으로 나올 수가 있어요. 이걸 어떻게 막을 수 있을까요? 괴담은
그물을 친다 손 치더라도 이게 뭐 사실상 실질적으로 가능한 일인지 가장 상식선에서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아니 상식적으로 거기다 그물을 쳤다고 해서 거기에 있는 물고기들 어떻게 다 막습니까?
말이 됩니까 이게? 예, 그 망망대해에서요. 예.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아무튼 이게 괴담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그 비상식적인 그런 용어인데요.
아무튼 네.
상황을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평론가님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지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김성수 시사평론가와 함께했습니다.
광주는 아시아 문화 중심 도시를 지향하면서도 우리 문화계에 대한 관심이 매우 낮은데요. 다양한 지역 문화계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우리 지역 예술가들의 일상과 작품의 뒷이야기 등 다양한 이야기가 있는 문화예술계 쓴소리와 단소리, 이당금의 문화마실.
네, 광주문화예술회관이 대규모 리모델링 공사를 거치고 광주예술의 전당으로 이름도 바뀌고 새롭게 거듭났습니다. 그동안 공석이었던 전당장도 임명이 됐는데요. 오늘 이당금의 문화마실 코너에서는 새롭게 발돋움하는 광주예술의 전당이라는 주제로 앞으로 변화와 과제 짚어보겠습니다. 이당금 푸른연극마을 대표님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laughs>
<laughs> 이제 여름으로 성큼성큼 다가가시는 것 같습니다.
아, 너무 덥네요.
예.
네.
자, 광주문화예술회관이 이제 개관 올해로 30년을 만나보네요. 30년, 32주년, 30여 년을 기점으로 이제 오래됐고 낡은 그런 회관이 리모델링 후 새 옷을 갈아입었는데 오는 11일 광주예술의 전당이라는 이름으로 개명을 하네요.
32주년이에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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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름을 바꿨습니다.
<laughs> 예.
새 이름으로 불러주세요 하더라고요. 그래서 예전에는 광주문화예술회관이 굉장히 익숙했잖아요. 30년 동안.
문예회관이면 상당히 좀 대명사가 됐죠.
그렇죠. 우리 문화예술회관에서 보자 막 이랬는데 이제는 전당에서 보자라고 하면
고유명사가. 그렇죠. 서울예술의 전당으로 갈까 싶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광주 예술의 전당이라고 하기도 하고 그다음에 문화전당이 있잖아요.
<laughs> 예.
그래서 이 전당이 두 개가 있으니까 헷갈리지 않을까.
문화전당. 예, 그렇죠.
우리가 이제 공식적으로 이름을 부를 때는 우리가 우체국에서 보자 그러면 당연히 광주 우체국에서 만났잖아요.
예.
근데 전당에서 만나자 그러면 보통 문화전당에서 봤는데 이번에 예술의 전당으로 바뀌면 조금 혼선이 있지 않을까?
아, 그러네요.
라는 사실은 좀 우려도 있긴 한데 시민들의 의견을 반영을 해서 예술의 전당이라는 이름을 지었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제가 자료를 찾아보니까 서울의 예술의 전당이 있고 각 지역마다 무슨 청주 예술의 전당, 천안 예술의 전당, 뭐 의정부 예술의 전당, 이게 전당이라는 이름 자체가 좀 많이 사용되기는 하지만 우리 지역 같은 경우는 이미 지금 전당이라고 한국 뭐죠?
예. 예.
국립아시아문화전당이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 동선이 좀 헷갈리지 않을까.
예.
정확한 예술 명칭을 좀 붙여줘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지금 문화예술회관이 30년을 기점으로 해서 91년도에 첫 문을 열었거든요.
그렇죠. 예. 32년이 됐네요, 이제.
네, 91년도에 북구에 이제 문화예술회관이라는 이름으로 이제 30년 정도 29년 차에 이제 30년 되는 시점에 노후화된 시설을 개선공사를 했었는데 이제 그때 두어 차례 또 공정이 연기가 되면서 개관 일정도 좀 늦어졌거든요.
예. 그렇죠. 예.
그런데 결국에 2년 3개월 만에 다 이번 주 6월 11일에 재개관을 앞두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광주문화예술회관은 그때 이제 처음에 지어질 때도 30년 전에도 전국에서도 굉장히 최대의 규모고 규모적으로나 어떤 시스템적으로 최고였던 상황이었었는데 이제 시간이 흐르면서 그런 이제 광주 시민들의 문화예술 향유를 담기에는 시설도 노후화되고 시스템도 아날로그에서 디지털로 바꿔야 되는 그런 그 공정을 거치면서 이제는 이제 좀 더 나은 기획 공연이라든지 대관 공연, 그다음에 시립예술 단체들의 공연들을 지금 이제 아마 앞으로 쭉 더 앞으로의 30년을 대비하면서 또 그 공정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예. 네. 그러니까요.
그래서 이제 이 낡은 시설들 공연 장비들이 모두 개선돼가지고 광주 시민들한테는 반가운 소식이고 또 어떠한 첫 공연이 이루어질 것인지 기대감도 굉장히 많고 지금 티켓팅이 굉장히 열띠게 큰 지금 호응을 받고 있더라고요.
네. 그렇군요. 예.
지금 좌석도 예전에 그 전체가 대극장인 1770석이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1500석으로.
약간 줄었습니다. 200여 석이.
네, 그러니까 그 전에 좌석이 굉장히 빼곡했는데 조금 더 여유 있게, 그리고 앞좌석도 그렇고 또 이제 소극장은 500석이었는데 460석으로 40석 정도 줄이면서 좀 여유 있는 자리를 좀 넓히고, 그다음에 객석 의자 혹시 기억나시죠?
예. 여유 있게. 예. 예.
붉은색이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눈이 시야가 굉장히 저기 무대 쪽에서 보았을 때는 굉장히 강렬하면서 뚜렷했었거든요.
그렇죠. 예.
근데 그 시트 의자도 칼라도 바꿨더라고요.
아, 그렇군요.
연보라빛 정도로 해서 굉장히 좀 그 부드럽게, 그리고 이제 전체적으로 공간의 울림이라든 이런 부분에 굉장히 신경을, 네, 이제 모든 시스템을 다 교체했다라고 하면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연보라빛. 예. 음향도 상당히 신경을 많이 썼군요. 예.
그래서 첫 개관 공연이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그렇군요. 예, 광주가톨릭평화방송 개관 공연 아닙니다만 저희가 10월 달에 평화음악회를 하는데, 음악회를 하는데 상당히 치열한 경쟁률을 뚫고 저희가 선점을 했습니다.
<laughs> 네. 어. 네, 네. 아, 거기,
평화음악회를 공연을 광주 예술의 전당에서
아, 10월 달에 하시는 건가요?
저희가 또 별도로 이건 비밀인데 영업 비밀인데 벌써 저희가 별도로 아유 이건 뭐 새벽 4시부터 주실 줄을 좀 쓰셔야 될 것 같은데 예, 저희가 올해 처음으로 또 선보이는 광주 예술의 전당에서 올해 평화음악회를 저희가 좀 정성스럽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니, 근데 먼저 티켓팅을 위해서. 네네. 아, 네네. 음, 대극장에서 하시는 거요?
당연하죠.
와, 저 꼭 가겠습니다.
그 많은 분들 어떻게 수용할지가 모르겠습니다. 예, 아무튼 저희가 또 별도로 공지를 통해서 우리 청취자분들께, 후원 회원 여러분께, 또 신자분들께 좀 전하도록 하고요.
네네네네. 아, 네.
자, 일단 뭐 예술의 전당 이름이 또 바뀌면서 미래 30년 대비하고 있다는 말씀 주셨는데 그동안 3년여 동안 좀 개관을 기다려왔던 광주 시민들이 상당히 좀 반가운 소식인데 지역민들을 위한 뭐 개관 기념 다양한 공연도 좀 마련돼 있다고 들었습니다.
네. 예. 그렇죠. 워낙 이제 문화예술회관에서 다양한 공연들, 그다음에 흔히 볼 수 없는 공연들을 이루어졌었는데, 이제 그동안 전당이라든지 뭐 아시아 전당하고 네, 빛고을 시민문화에서 했던 걸 다시 이제 제자리로 아마 이제 경쟁력이 굉장히 좀 치열해질 것 같은데.
예. DJ 센터에서도 상당히 많이 했고요. 예. 그렇죠. 공연은 광주 예술의 전당이 <laughs> 제격입니다. 회원 입장에서.
네, 그렇죠.
예.
왜냐하면 공연 시스템으로 맞춰져 있는 부분이긴 한데, 그래서 이번에 예술과 더 가까이란 주제로 광주 예술의 전당 재개관 기념 공연으로 대극장, 소극장 등에서 기획 공연, 초청 공연들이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 그 첫 기념 공연으로는 오스트리아를 대표하는 세계적인 명문 교향악단 빈 심포니하고 지휘자로 변모한 첼리스트 장한나 씨, 그리고 브루스 리우의 내한 공연이 6월 11일 예술의 전당 대극장에서 열리면서 재개관 첫 공연의 그 문을 열고 있는데요.
그럼요. 예.
이 공연 지금 굉장히 사람들한테 많은 그 열띤 티켓팅을 앞서고 있는데 금액도 굉장히 비싸더라고요.
네.
그런데도 불구하고 좋은 공연 그 이제 공연장에서 공연을 보겠다라는 그 마음들이 굉장히 크죠. 그리고 이제 예술의 전당 아트위크지를 선저 지정을 하면서 이번 주 내내 다음 주 15일부터 18일까지 시립예술단, 피아니스트 유키 구라모토, 뭐 야외 잔디광장에서는 무료 공연 등등 해가지고 시립교향악단, 뭐 오티움 콘서트 등 아주 6월 내내 광주 시민들을 기다리는 공연들이 준비되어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렇군요.
네.
자, 시간이 얼마 남진 않았는데 그 광주 문화예술, 예, 광주 예술의 전당 이제 아직 입에 익지 않아서 그동안 공석이었던 전당장도 최근에 임명을 했죠?
아, 예. 네, 네, 그렇죠. 그쵸. 이번에 이제 2019년 지역문화예술계 의견을 반영해가지고 개방형 직위로 지정을 한 뒤에 공모 절차를 거쳐서 민간 전문가인 관장, 그러니까 그전에는 이제 공무원들이 관장 역할을 거쳐가는 뭐 퇴임의 그 마지막 단계, 네, 네, 했다고 하면 전문가 관장을 임명을 했는데 2021년 다시 9월 달에 직위 해제가 절차가 논의가 되면서 굉장히 또 물의를 일으켰었는데요.
그러셨죠. 네. 4급 서기관 자리, 예, 퇴임을 앞둔.
이번에 재개관을 앞두고 예술의 전당장이 선임되었어요. 임기 2년의 전당장이 전당장은 업무 종합 기획이라든지 시립예술단 운영이라든지 공연장 관리 등을 총괄하게 되는데 이번 첫 그 전당장으로는 한국음악협회 광주지회장인 윤영문 씨가 맡게 되면서 2년간의 그 쌓여있던 문제점들을 어떻게 풀어나갈 것인가, 그리고 어떻게 이제 산적해 있는 그리고 미래 비전을 가지고 예술의 전당으로서 역할을 해나갈 것인가에 대한 그 큰 역할들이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네. 예.
이제 시작인 것 같은데 박수를 치면서도 그동안 문화예술회관이 공석이었던 것들, 그다음에 그동안 시립예술단체의 운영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꼼꼼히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네. 알겠습니다.
네.
대표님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고요. 또 이어서 다음 주에 좀 시간 좀 많이 확보해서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아, 그럴까요? 네, 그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이당금 푸른 연극마을 대표님과 함께 있습니다.